온실가루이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서식을 합니다. 이게 지금 고추냉이도 있고 또 바질에, 바질은 뭐 완전히 집을 조준 거하고 마찬가지로, 바질에, 아유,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안에가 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똥 싸고 지금 뭐 배설물 흘리고 난리네. 예. 감로 때문에 바질이 망가졌습니다. 지금 고추냉이인데 지금 온실가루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붙어 있습니다. 지금 온실가루가 지금 뭐 사방으로 지금 퍼지고 있는데, 여기 이 나무에는 뭐 온실가루가 지금 안 붙어 있네요. 고추냉이에는 아주 좋아하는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쭈글쭈글하게 만들고 상당히 그 온실가루가 다른 데는 이렇게 피해는 안 주는데 얘네는 스트레스를 엄청 지금 받고 있습니다. 온실가루 때문에. 예. 포장 전체에 지금 온실가루가, 다 퍼졌습니다. 아주. 예, 온실가루가 지금 고추냉이 잎 뒷면에 알을 엄청 많이 낳아놨어요. 예, 지금 이거는 깨어난 애들도 있고 아직 있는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에 지금, 예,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다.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지금 온실가루이가, 예, 있죠. 그리고, 예, 여기에도 지금 온실가루이가 3마리, 4마리, 5마리 갖고, 예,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붙어 있네요. 오늘 저녁에 연기로에다가 그 다음에 이게 식물 추출물을 넣어서 이 온실가루이를 방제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한 230평 정도 규모인데 수경 재배를 하고 있는 포장입니다. 지금 시설이 상당히 잘 돼 있어서 커튼을 다 치고, 예, 지금 그 연기로 CO2 한 병, 그리고 식물추출물 넣어가지고 지금 이제 훈연을 지금 한지 한 30분 정도. 지금 저쪽은 지금 연기가 지금 쭉 차고 있죠. 예. 어제 저녁에 온실가루이 방제를 위해서 지금 이제 훈연을 했는데 아직까지 좀 연기가 꽉 차 있고, 그리고 어제 이제 훈연한 곳을 가보겠습니다. 이제 뭐 연기가 많이 나왔던 곳에는 지금 다 제로 돼 가지고, 예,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고요. 그리고 좀 환기를 시킨 후에 온실가루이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훈연하기 전에 여기에 이제 요거 표시를 하고 요 잎 뒤에 온실가루가 많이 묻어 있었는데 이거 좀 어떻게 됐는지, 지금 여기에 붙어있던 온실가루이는 지금 어디로 갔는지 전혀 보이지는 않고요. 그리고 여기에 뭔가 카메라가, 예, 여기 온실가루이 사체 같은데, 여기에, 예, 요즘 남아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지금 뿌옇죠. 뭐 카메라는 좀 다 나오지 않는데, 그래서 지금 커튼을 다 개방을 하고 또 측창을 열어서 일부 환기를 좀 시킬 겁니다. 예.
네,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이 바닥이 하얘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여기에 많이 붙어있던 온실가루는 없고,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상추에 한 마리가 올라와서 있네요. 예, 이건 죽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계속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온실가루가 여기, 예, 여기 있네요. 죽어가지고 있고, 예. 여기도 지금 날개가 펴진 상태로, 예, 죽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 이쪽 잎에 상당히 많이 여기에서 있었는데, 예, 이제 뭐 날지를 않네요. 일단 없네. 예, 여기도, 예, 여기도 죽은 게 있네요. 여기도 있고, 또 얘도 긴가? 예. 방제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장 문제를 일으켰던 게 이제 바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질. 예. 여기에 지금 온실가루가 한참 많았었는데, 예. 여기 없고요. 여기도 없습니다. 어제 여기에 그 많은 온실가루가 붙어 있었는데, 예, 지금은 온실가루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예. 지금 여기가 바닥에 지금 위치해 있는 화분인데, 바닥까지도 훈연을 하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예, 잘 보면 여기 한 군 하나 온실가루가 죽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예, 이거 식물 가시에 이렇게 붙어 있네요. 또 잎 뒤에 또 붙어 있는데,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온실가루인데 또 지금 방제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고추냉이에 그 온실가루가 상당히 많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 거의 뭐 없습니다. 다른 작물들은 이 뒤에 이제 죽은 사체가 있는데 이 고추냉이 같은 경우는 이 뒤가 털이 하나도 없이 그냥 매끌매끌한 상태래요. 그래서 온실가루가 거기에 죽어 있어도 이 붙어 있을 수 없는 바로 요 바닥에 떨어지는 그러한 상태. 이거 지금 온실가루가 감노를 떨겨서 거기에 지금 곰팡이가 썰었죠. 지금 온실가루가 많이 붙어 있었는데, 예, 지금 붙어 있질 않습니다. 방제는 거의 95% 정도? 예, 그 정도 방제가 된 거로 보입니다.